깜짝 놀랄 인터넷 혜택, 당일 설치 및 국내 최대 사십육만 원 현금 즉시 지급. 인터넷 가입은 역시 고마워아이티.
네, 안녕하세요. 빨간초키입니다. 오늘은 인터넷 해지 시 위약금 없이 면제받고 해지할 수 있는 방법이 있다고 해가지고요. 그 방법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음, 요전에 방송통신위원회를 통해서 알려진 내용이고요. 그 내용이 뭐냐면은 이사를 할 때 건물주가 특정 사업자 사이에 체결된 단독 계약으로 인해 이용자가 초고속 인터넷, 유료 방송 등 기존 서비스를 불가피하게 해지할 경우, 그러니까 어떤 건물이 있으면 건물에 A통신사, 뭐 에스케이만 에스케이, 엘지만 돼 있어가지고 에스케이로 돼 있으면은 네, 이전에 에스케이를, 엘지를 썼는데 이 건물 가서 에스케이를 설치를 못하죠. 그럴 경우에 할인 반환금을 내지 않고 네, 다시 돌려받을 수 있는 제도가 있습니다. 네. 그러려면 소비자가 귀책 사유가 없어야 되고요. 그러니까 뭐 그 건물에 특정 어, 통신사만 이용이 가능하게 돼 있어야 되니까 그런 경우에는 기존 서비스를 해지할 때 할인 반환금을 오십 퍼센트 내게 돼 있죠. 일단 납부를 하고 납부 확인서를 신규 사업자에게 제시를 하면은 신규 사업자가 납부한 할인 반환금 오십 퍼센트를 전면 감면 처리를 해주죠. 뭐 저 같은 경우에도 모르고 이런 경우가 있었어요. 예전에 이런 제도가 있었는지 시행되기 이전인지는 잘 기억이 안 나는데 건물에 해당 통신사가 안 되는 경우에 네, 그거는 기존 사업자일 때 일단 내고 나중에 돌려받을 수 있으니까 이 제도를 이용하시면 되고요. 어, 무엇보다도 뭐 돌려받는 것도 중요하지만 새로 가입할 때 싸게 잘 가입하는 것도 더 중요하겠죠. 네, 오늘 소개해드릴 사이트는 고마워 아이티라는 사이트고요. SK인터넷, 케이티인터넷, 뭐 엘지인터넷, 인터넷 전문적으로 네, 이런 상품들을 가입할 수 있는 사이트고요. 사실 인터넷 요금이라는 게 전국 어디나 다 똑같아요. 사실은요. 통신사마다. 네, 뭐 통신사마다 다 똑같기 때문에 얼마나 사은품을 많이 주느냐. 무엇보다 현금 사은품이 제일 중요하겠죠. 현금 사은품이. 네, 뭐 법적으로 제시할 수 있는 사은품 한도가 네, 사십육만 원인가로 알려져 있고요. 부가세를 빼거나 이미 결합한 요금을 안내 요금을 적게 보이려고 하는 뭐 그런 업체들이 있는데 네, 정직하게 할 수 있는 사이트로 알려져 있습니다. 네, 고마워 아이티에서 운영하는 네, 인터넷 카페고요. 회원이 약 이십팔만 명 정도 되고요. 상담과 이벤트 확인, 뭐 접수 및 사은품 지급 현황을 확인할 수도 있고, 네, 법정 최대 한도인 사십육만 원까지 혜택을 지원해주고, 어, 인터넷은 보통 기본 약속이 삼 년이죠. 그래서 삼 년 이상 운영업체, 법인업체인지 이런 거 아는 것도 굉장히 중요하고요. 당일 현금 상품인 당일 설치도 지원하고, 어, 상단에 꿀팁 게시판을 누르면 친구 소개 이벤트 및 후기 이벤트가 있고요. 친구 소개를 통해 가지고 추가 지원금 삼만 원까지 받을 수 있고, 개통 후 후기 이벤트를 네, 아래 링크, 예, 링크에 따라서 양식 맞춰 작성을 하면은, 어, 개통 완료 받으시고 후기를 추가 지원금 삼만 원까지 받으니까는 네, 뭐 굉장하죠. 실시간 카톡 상담도 가능하고요. 전화 상담이라든지 뭐 고객 후기 이런 걸 확인할 수 있고, 월요금 계산해 보기도 있어가지고 미리 어, 전화 상담하기 좀 불편하다 그러면은 월요금을 미리 인터넷상에서 계산해 볼 수도 있습니다. 문의 게시판이나 뭐 이런 것도 운영을 하니까요. 네, 인터넷상으로 질문이나 답변이 가능하고, 어, 후기 작성 카페를 통해 가지고 인터넷 단독일 경우에는 삼만 원, 인터넷 티비 오만 원까지 해가지고 후기를 작성하면은 추가로 사은품을 지정하니까는 네, 부지런하신 분들은 네, 이렇게 후기를 작성해가지고 네, 이런 사은품도 다 챙기시네요.
굉장하네요. 네. 이십팔만 회원 보유 네이버 공식 카페고 오십 명의 전문 상담원, 자본금 이십억 이상 법인기업. 네, 굉장히 크네요. 생각했을 때 보통 인터넷 가입이나 이런 데는 전화기 한두 대 놓고 그냥 뭐 통신사랑 연결을 해가지고 이렇게 한다고 생각할 수 있지만 그런 업체는 뭐 금방금방 없어지겠죠. 그런 업체가 아닌 제법 규모가 있는 업체니까요. 이천구 년부터 이십팔만 회원이 되고 굉장히 크죠. 관련 보도자료나 이런 내용도 굉장히 많고요. 사실 이런데 인터넷 가입을 할 때 제일 중요한 거는 뭐 사은품을 정확하게 많이 주는 게 중요한 것 같습니다. 예, 오늘은 인터넷 해지 시 위약금 면제 방법이라든지 이런 부분에 대해서도 알아봤고요. 네, 뭐 인터넷 상품을 가입했다 그러면은 어, 보통 삼 년을 가입하니까 삼 년이 지난다 그러면은 새로운 업체를 한번 바꿔가지고 사은품을 받아 챙기는 것도 어, 나쁜 방법은 아닌 것 같습니다. 네.
야, 이거 완전 기가 막힌 기가 막힌 인터넷 혜택. 당일 설치 및 국내 최대 사십육만 원 현금 즉시 지급. 인터넷 가입은 역시 고마워아이티.